나이가 들수록 몸도 습관도 조금씩 달라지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 우리가 모르는 사이 주변 사람들을 불편하게 만드는 행동을 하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이 영상은 비판이 아니라 따뜻한 마음으로 드리는 조용한 안내입니다. 지금부터 함께 살펴보면 더 편안한 관계와 존중받는 노년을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분명 당신의 하루가 더 좋아질 거예요. 그럴 때 우리는 보통 요즘 사람들은 예의가 없어, 말을 잘 안 듣는다라고 생각하게 됩니다. 하지만 혹시 우리가 그 이야기를 너무 자주 반복해서 하고 있었던 건 아닐까요?
경험이 머릿속을 자주 떠오르게 되고 그것을 자연스럽게 다시 말하게 되는 것이죠.
이것은 아주 흔한 현상입니다. 노년기에 들어서면 과거의 기억이 더 선명해지고 현재의 기억은 조금씩 희미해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이야기에는 당신이 겪은 인생의 무게와 지혜가 담겨 있으니 반복이 되더라도 그 자체가 잘못은 아닙니다.
그로 인해 예전에 중요했던 사건이나 감동적인 하지만 듣는 입장에서는 다를 수 있습니다. 처음에는 신기하고 흥미로웠던 이야기도 두 번째, 세 번째가 되면 점점 흥미를 잃게 됩니다. 특히 젊은 세대는 같은 말을 반복하는 것에 예민하게 반응할 수 있습니다. 결국 이야기를 전달하려던 당신의 진심이 왜곡되어 전달될 위험이 생기는 것이죠. 좋은 이야기인데도 반복으로 인해 오히려 감동이 줄어드는 것입니다.
전에 이렇게 물어보는 습관을 가져보세요. 건강과 장수는 당신의 손 안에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일상적인 습관의 힘과 몸의 균형을 믿는다면 이 영상을 좋아요 누르고 댓글을 남기고 더 효과적으로 전달하기 위한 작은 지혜가 필요할 뿐입니다.
이야기를 완전히 멈추라는 말이 아닙니다. 오히려 더 현명하게, 더 많은 건강 정보를 위해 구독하세요. 이 얘기 전에 한번 한 적 있나?
첫 번째, 이야기를 시작하기.
이 짧은 질문 하나가 듣는 사람에게는 큰 배려로 느껴집니다. 아, 이분은 내 시간을 존중하고 나를 신경 써주는구나 라는 느낌을 주게 됩니다. 동시에 상대방이 아, 그 이야기 전에 들었지만 또 들어도 좋아요 라고 자연스럽게 응답할 수 있는 여지를 줍니다. 대화의 흐름이 훨씬 부드럽고 따뜻해집니다.
큰 도움이 됩니다. 예를 들어 6월 5일 두 번째, 자신이 자주 하는 이야기가 무엇인지 메모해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손자에게 군대 이야기 7월 2일 이웃에게 첫 직장 이야기 나눔, 이런 식으로요. 이런 메모는 단순한 기록이 아닙니다.
간단한 수첩을 준비해서 어떤 이야기를 누구에게 했는지를 짧게 기록해두면 반복을 줄이는
당신의 삶을 정리하고 당신이 전달하고자 하는 지혜를 더 효과적으로 보관하는 도구가 됩니다. 세 번째, 이야기 속에 감정을 담아보세요. 단순히 사건만 나열하지 말고 그때 느꼈던 감정, 배운 교훈, 그 일이 왜 당신에게 특별했는지를 진솔하게 전해보는 겁니다. 예를 들어, 그때 그 일을 겪고 나서 나는 사람을 너무 쉽게 믿지 않게 되었어. 혹은 그 순간 이후로 가족의 소중함을 더 크게 느꼈단다 라고 말하는 식이죠.
감정을 함께 느끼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당신의 이야기는 결코 평범하지 않다는 사실을 기억하세요.
이런 방식은 같은 이야기를 해도 훨씬 풍성하게 들리고 듣는 사람도 그 당신의 인생이 가치 없다는 의미는 아닙니다.
듣는 사람이 지루해하는 듯한 표정을 보였다고 해서
다만 그 진귀한 이야기를 더 빛나게 하려면 언제, 어떻게, 누구에게 말할 것인가를 조금만 더 고민해보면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진정한 노년의 품격이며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를 더 깊고 따뜻하게 만드는 방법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것, 이건 단지 노인의 실수나 나이 탓이 아닙니다. 이것은 누구나 겪는 삶의 자연스러운 변화이고 그 안에는 또 다른 배움의 기회가 숨어 있습니다.
말고도 우리가 나이가 들면서 무심코 하게 되는, 그리고 타인에게 불편함을 줄 수 있는 행동은 또 어떤 것이 있을까요?
우리가 조금만 의식하고 조금만 조심한다면 우리의 말 한마디가 누군가에게 감동이 되고 하루의 위로가 될 수 있습니다.
사실 그 다음에 소개할 내용은 많은 분들이 전혀 자각하지 못한 채 습관처럼 하고 있는 일입니다.
그렇다면 반복되는 이야기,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를 서서히 멀어지게 만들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그런데 그것이
사람은 누구나 아플 수 있습니다. 나이가 들면 그 빈도는 더욱 잦아지고 통증은 더 깊어지기도 하지요. 예전에는 한번 누우면 이틀이면 일어나던 몸이 이제는 한번 삐끗하면 몇 주씩 고생을 합니다.
또 올랐대.
의사 말로는 스트레스가 문제라는데 자연스럽게 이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누군가를 만나면
이야기의 시작은 단순한 증상이고 약 이야기입니다.
어깨가 요즘 너무 결려서 말이지.
그런데 어느새 그 대화가 한 시간이고 두 시간이고 이어집니다.
이 약을 먹고 나면 속이 쓰린데도 안 먹으면 더 힘들어서
상대방은 조용히 고개를 끄덕이지만 마음은 점점 멀어지고 있다는 사실, 혹시 눈치채신 적 있으신가요? 아픈 이야기를 한다는 것 자체가 문제는 아닙니다. 오히려 그것은 용기이기도 합니다. 아픔을 감추지 않고 드러낼 수 있다는 건 그만큼 마음을 열었다는 의미니까요. 하지만 모든 대화의 시작과 끝이 병과 약으로만 채워진다면 그것은 당신의 인생이 아니라 아픔만을 이야기하게 되는 셈입니다.
한 가지 작은 제안을 드리고 싶습니다. 몸의 이야기를 꺼낼 때 그 안에 감사를 담아보는 겁니다.
당신의 삶은 그보다 훨씬 더 넓고 깊습니다.
아직도 약은 먹고 있지만 예전보다 호전돼서 참 다행이야.
병원 진료실에서 흘러나온 이야기만으로는 당신의 멋진 세월을 다 담을 수 없습니다.
무릎이 아프긴 해도 오늘 아침엔 계단도 거뜬히 올랐어.
건강은 중요합니다.
예전 같았으면 벌써 입원했을 텐데 요즘은 그래도 버틸 수 있으니 감사하지.
하지만 건강만 이야기하다 보면 건강조차도 무게를 잃습니다. 이처럼 불편함 속에서도 안도를 찾는 표현은 듣는 이의 마음을 한결 따뜻하게 만듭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당신 스스로에게도 긍정적인 울림을 줍니다. 또 하나, 아픈 이야기를 꺼낸 뒤에는 삶의 다른 장면으로 살짝 시선을 돌려보세요.
아는 것은 없습니다.
사람들은 기분이 좋아지는 이야기 곁에 오래 머무릅니다.
건강 이야기는 삶의 일부일 뿐 전부가 아닙니다.
그러니 때로는 아픈 이야기를 덮고 따뜻했던 기억 하나를 꺼내보세요.
오늘 아침에 본 햇살, 며칠 전에 들은 음악, 문득 떠오른 옛 친구의 얼굴, 그 어떤 것도 당신의 인생에서 소중하지.
그러면 상대는 당신 곁에 더 오래 있고 싶어질 것입니다. 그리고 중요한 사실 하나, 자신의 아픔을 줄이는 가장 빠른 길은 다른 사람의 마음을 편하게 해주는 말입니다. 상대가 미소 지을 수 있도록 대화를 한 송이 꽃처럼 피워보세요. 그 꽃이 향기롭게 피어나는 순간 당신의 마음에도 바람이 달라질 것입니다. 말이라는 건 참 신기하지요. 똑같은 시간 동안 할 수 있는 이야기가 무한한데 우리는 왜 아픈 이야기만 반복하게 되는 걸까요?
말보다 더 빠르게 사람과 사람 사이를 멀어지게 만들기도 하지요. 그것이 무엇인지 그 질문의 실마리는 우리가 무심코 반복하고 있는 또 다른 습관 안에 숨어 있습니다.
이제 마음속에서 살며시 떠오르려는 분도 계실 겁니다. 그리고 그것이 어떤 모습으로 나타나는지 떠올리는 순간 당신은 아마 깜짝 놀랄지도 모릅니다.
사실 그 습관은
어쩌면 지금 바로 그 생각이 당신 마음속에 스치고 있을지도 모르겠네요.
오래 건강하게 사는 비결은 작은 실천에서 시작됩니다. 몸을 튼튼하고 활기차게 유지하는 방법을 더 알고 싶다면 좋아요를 누르고 여러분의 경험을 댓글로 공유하고 구독하여 더 많은 정보를 받아보세요. 어쩌면 지금 이 순간 당신 마음속에 어떤 장면이 하나 떠올랐을지도 모릅니다.
조언을 했을 뿐입니다. 그건 그렇게 하면 안 돼.
말을 건넨 손자, 조용히 설명하던 며느리, 혹은 열정을 담아 이야기하던 젊은 이웃의 얼굴, 그리고 그 얼굴이 차츰 굳어졌던 순간도요.
아이고, 그건 잘못 알고 있는 거야. 내가 다 살아봐서 아는데 그건 안 통한다니까. 이 말들은 당신이 가진 경험에서 나온 진심입니다. 당신은 이미 긴 세월을 살아오며 수많은 실수를 지나쳐왔고 그로부터 귀중한 교훈을 얻으셨을 겁니다.
왜였을까요? 당신은 그저 한마디
그 교훈을 사랑하는 사람에게 전하고 싶은 건 너무나 당연한 마음이지요. 하지만 때로는 그 진심조차 상대의 말 한마디가 끝나기도 전에 끊어졌을 때 상처가 될 수 있습니다. 요즘 젊은 사람들은 말이 많습니다. 그리고 때론 아직 세상을 잘 모른 채 자신만만하게 구는 것처럼 보이기도 하지요.
한다는 사실입니다. 듣는다는 것처럼 단순히 조용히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나 중요한 건 그들도 성장하고 있는 중이라는 사실입니다.
상대가 자신의 생각을 끝까지 펼칠 수 있도록 기다려주는 그 사람이 내 눈앞에서 스스로 생각을 정리하고 말로 표현하도록 공간을 허락해주는 것.
그리고 성장은 말하는 것보다 들어주는 속에서 더 깊어지기도
그것이야말로 진짜 경청입니다. 어떤 때는 젊은이가 이야기하는 도중 중간에 말을 끊지 않고 끝까지 들어주는 것만으로도 그는 자신의 말에 존중이 실렸다는 걸 느낍니다. 그리고 그 순간 당신이 그의 마음속에서 단순한 나이 든 사람이 아닌 인생의 스승으로 바뀌게 되는 것이죠. 마음이 먼저 도착할 수 있도록 당신의 지혜는 말보다는 들어주는 태도로 전달되는 편이 더 오래 남습니다.
기억해 주세요. 가르침은 말로만 하는 것이 아닙니다. 침묵 속에서 보여주는 인내와 존중, 눈빛으로 전달되는 신뢰와 기다림, 이 모든 것들이 말보다 더 깊은 가르침이 됩니다.
물론 누군가가 명백히 잘못된 방향으로 가고 있을 때 그를 그냥 두는 것이 옳다고는 할 수 없습니다.
말은 빠르지만 마음은 천천히 움직입니다.
그러나 그 타이밍 역시 중요합니다.
그러니 말보다
상대가 마음을 열고 당신의 말을 받아들일 준비가 되었을 때 그때 비로소 조용히 던지는 한마디는 깊이 박힙니다. 내가 보기엔 너 참 잘하고 있어. 다만 이런 경우엔 이런 생각도 해볼 수 있을 거야. 이렇게 시작되는 조언은 강요가 아니라 제안이 됩니다. 상대를 짓누르게 되지 않도록 하려면 그 말을 꺼낼 때와 방법을 스스로 다스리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그 제안은 존중을 품은 채 전달되며 상대의 마음에 오랫동안 남게 됩니다. 당신의 말은 무겁습니다.
우리는 때로 사랑하는 마음이 앞서서 상대의 생각이 자라날 공간을 스스로 좁혀버릴 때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 안에 시간이 담겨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그 무게가
그 좁아진 공간 안에서는 말이 부딪히고 관계는 점점 답답해집니다. 그러니 한 번쯤 이렇게 물어보세요. 이야기 다 끝났어? 계속 들어볼게. 혹은 내가 지금 바로 말하지 않아도 괜찮겠지? 이 짧은 문장은 관계를 지키는 가장 단단한 줄이 됩니다. 당신은 이미 많은 것을 알고 있습니다.
다른 작은 습관 하나가 조용히 당신 곁에 사람들을 멀어지게 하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진정한 지혜는 그것을 언제 꺼내야 할지 아는 것입니다. 그 지혜는 침묵 속에서 자라고 그 침묵은 언젠가 말보다 더 많은 것을 전달하게 됩니다.
말로도 표정으로도 드러나지 않지만 서서히 그리고 확실하게 영향을 주는 바로 그것 무엇일까요?
그리고 지금 이 순간에도 우리가 무심코 해오던 또 아주 가볍게 스쳐 지나간 그 감각, 어쩌면 그렇습니다.
당신도 느껴지고 있지 않나요? 지금
때로는 말이 너무 앞서고 젊은 사람들의 이야기를 끝까지 듣지 못한 채 우리의 경험을 먼저 내놓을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뒤를 잇는 또 다른 습관이 바로 불평입니다. 이 세상은 참 빠르게 변해갑니다. 어제 익숙하던 것이 오늘은 낯설고 어릴 적 자연스럽던 것이 요즘은 기이하게 느껴지기도 하지요.
예전이 훨씬 좋았는데 지금은 뭐 하나 마음에 드는 게 없어. 이 휴대폰이란 것도 왜 이렇게 복잡한지 원.
그러다 보니 어느새 말끝마다 이런 표현이 따라붙습니다.
이런 말들을 듣는 사람들은 처음에는 고개를 끄덕입니다.
요즘 애들은 정말 버릇이 없어. 이 나라가 왜 이렇게 돌아가는 거야?
맞아요. 공감하죠. 당신이 살아온 세월을 인정하고 그 속의 진심을 이해하려고 합니다. 하지만 그 말이 매번 반복될 때 그 자리에 있는 사람은 점점 침묵하게 되고 당신의 말이 아닌 분위기 자체에서 멀어지게 됩니다. 불평은 마음속의 불만을 잠시 풀어주는 듯하지만 결국 그 불편함은 말하는 사람의 얼굴을 굳게 만들고 듣는 사람의 가슴을 닫게 합니다.
어떤 태도로 말하느냐는 전혀 다른 이야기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말합니다. 나는 그냥 있는 그대로 말한 것뿐이야.
한 번만 방식이 달라지면 불평은 질문이 되고 질문은 대화가 되고 대화는 연결이 됩니다.
진실을 말하는 게 뭐가 잘못이야? 맞습니다.
예를 들어 요즘 젊은 사람들은 왜 그렇게 조급할까?
진실을 말하는 건 잘못이 아닙니다. 하지만 그 진실을 어떤 분위기로
라고 말하기 전에 이렇게 물어보는 겁니다. 요즘 세대는 왜 그렇게 빨리 움직일까? 혹시 내가 놓치고 있는 게 있을까? 또는 이 나라엔 희망이 없어 라는 말 대신 지금 이 상황에서 내가 할 수 있는 일은 뭘까? 라고 스스로에게 물어보는 겁니다. 질문이 되는 순간 당신은 불평하는 사람이 아니라 배우려는 사람이 됩니다. 그리고 그런 태도는 주변 사람들에게 놀라운 감동을 줍니다.
유쾌할 필요도 없습니다. 그저 불평 대신 호기심을 가진 사람, 판단 대신 이해하려는 마음을 가진 사람, 그런 사람이 곁에 있으면 누구든 마음을 열고 싶어지기 마련입니다.
누군가 말하지 않아도 사람들은 자신에게 긍정적인 에너지를 주는 사람 곁에 머물고 싶어 합니다. 그리고 그 에너지는 화려하거나 무엇보다도 끊임없는 불평은 결국 당신 자신에게도 피로를 안깁니다.
무엇
말은 입에서 나가지만 감정은 마음에 남기 때문입니다. 지금 이 순간 당신이 하루 중 가장 많이 한 말은 무엇이었나요? 불편함을 토로하는 말이었나요? 아니면 궁금해하며 건넨 질문이었나요? 혹시라도 오늘 하루가 지치고 허탈했다면 그 이유가 상황 때문만은 아닐 수도 있습니다.
그것을 반복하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또 무의식 중에 하고 있는 행동이 하나 더 있습니다.
우리가 어떤 언어를 선택했느냐에 따라 세상은 전혀 다른 얼굴로 다가옵니다. 그리고 가만히 생각해보면 이러한 습관은 어느 순간부터 우리 안에 조용히 자리 잡습니다.
그 행동은 처음엔 별것 아닌 듯 보이지만 시간이 흐를수록 주변 사람들을 조용히 지치게 만들고 어느 순간부터 관계를 삐걱이게 만듭니다.
누가 가르쳐주지 않아도, 누가 지적하지 않아도 우리는 지금 아주 작고 조용한 어떤 감각이 당신의 마음을 가볍게 건드리고 있지 않나요?
그것이 무엇일까요? 익숙하게
말은 하지 않아도 그 느낌은 이미 당신 안에서 또 하나의 질문으로 자라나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우리는 앞서 이야기했습니다. 말의 습관, 태도의 습관, 그리고 시선의 습관이 조용히 사람을 멀어지게 만들 수 있다는 것을요.
위생을 관리하는 일, 이 모든 것이 단지 거칠애처럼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말도 하지 않고 아무 설명도 없지만 가장 빠르게 상대에게 전달되는 메시지가 있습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이 나이에 누가 나를 보겠어. 이젠 귀찮아서 그냥 편하게 사는 게 최고야.
그것은 바로 우리의 겉모습 차입니다.
굳이 꾸며서 뭐 하나. 나 자신은 잘 아는데.
외모를 꾸미는 일, 이런 생각이 점점 자연스러워지지요. 하지만 우리가 잊고 있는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겉모습은 타인을 위한 것이기도 하지만 그보다 더 먼저 나 자신을 향한 존중의 표현이라는 점입니다. 아침에 눈을 떠 세수를 하고 머리를 정돈하고 옷깃을 펴는 그 일련의 동작들은 세상에 보여주기 위한 행위이기도 하지만 사실은 스스로에게 말하는 선언입니다.
일이 번거롭고 옷을 고르는 게 귀찮아지고 나는 오늘도 존중받을 만한 사람이다.
냄새를 맡는 감각도 조금씩 무뎌지고 거울을 보는 일조차 의미 없게 느껴진다면 그 순간부터 나는 나를 소중히 여긴다.
나는 아직도 살아있고 살아갈 의지가 있다. 나 자신을 대하는 태도도 조용히 무너져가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어느 날부터 위생은 단순히 청결의 문제가 아닙니다.
샤워하는
그 사람의 정신 상태와 삶에 대한 태도를 드러내는 거울입니다. 누군가 옆에 앉았을 때 향긋함이 아닌 불쾌함이 먼저 느껴진다면 그것은 말보다 강하게 그 사람의 상태를 말해주는 신호가 됩니다. 그리고 외모도 마찬가지입니다. 비싼 옷, 멋진 액세서리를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상태를 가장 정확하게 말해줍니다.
다림질된 셔츠 한 벌, 가지런한 머리카락, 깨끗이 닦인 손톱, 이 작은 것들이 당신의 존엄과 자부심, 그리고 하루를 살아내는 태도를 말없이 보여줍니다.
한번 거울을 들여다보세요. 그 속에 나는 어떤 표정을 하고 있나요? 내가 나를 바라보며 흐뭇해할 수 있는가? 혹은 나조차도 외면하고 싶어진다면 그건 단지 외모의 문제가 아닙니다.
사람들은 말합니다. 겉모습보다 마음이 중요하지.
당신의 손에 들려있는 그 수건 하나, 그 옷장 안에 걸려있는 셔츠 하나, 그 모든 것이 당신 인생의 품격을 다시 시작할 수 있는 작은 열쇠가 될 수 있습니다.
맞습니다. 하지만 때로는 겉모습이 마음의
나이 듦은 우리에게 많은 것을 빼앗아 가기도 합니다. 기억력, 체력, 감각, 속도. 그러나 단정함만큼은 끝까지 지킬 수 있는 자존의 마지막 성벽입니다.
나는 아직 삶을 사랑합니다. 나 자신을 귀하게 여기는 사람이에요.
그것은 절대 나이와 상관이 없습니다.
나와 함께 있는 당신도 소중하게 생각합니다.
오히려 나이가 들수록 더 값지고 더 감동적으로 다가옵니다.
이 말을 말이 아닌 모습으로 전할 수 있는 사람, 그 사람 곁에는 언제나 사람들이 모입니다.
그리고 그 단정함은 주변 사람들에게도 말을 건넵니다.
그것이 바로 아무 말 없이도 존경받는 노년의 모습 아닐까요? 그리고 말이죠. 바로 이 외적인 단정함과 아주 비슷하면서도 사람들과의 관계를 전혀 다른 방식으로 흔들 수 있는 또 하나의 조용한 습관이 있습니다. 그 습관은 말보다 빠르고 눈빛보다 깊게 상대에게 전달됩니다.
우리가 스스로를 돌보는 모습은 조용하지만 확실하게 세상과 사람들에게 신호를 보냅니다.
어떤 때는 아무런 의도 없이 흘러나오지만 상대방의 마음을 멈추게 만들죠. 지금 아주 미세하게 떠오르고 있지 않으신가요?
그런데 외모나 위생처럼 눈에 보이는 것 외에도 사람들은 당신 안에서 또 다른 신호를 발견합니다.
당신이 오랫동안 반복해왔지만 단 한 번도 문제로 생각하지 않았던 그 행동, 그 단정한 셔츠의 깃처럼
그것은 바로 당신의 생각하는 방식, 그리고 세상을 대하는 마음의 태도입니다. 살아온 시간이 많을수록 우리는 경험이라는 귀중한 보물을 쌓아갑니다. 그 경험은 수많은 실패와 깨달음을 지나 얻어진 것이기에 아무나 쉽게 흉내낼 수 없는 깊이를 가집니다. 그리고 그만큼 우리는 자연화를 받아들이지 못하게 됩니다.
변화롭게 이렇게 말하게 만들고 결국 새로운 사람들과의 대화, 연결을 막아버리게 되는 것이죠.
그건 해봐서 알아, 안 돼, 이해. 예전에는 그런 건 생각도 못했어.
내가 살아보니까 결국 이렇게 해야 돼.
고집이라는 단어는 언제부터인가 노년을 상징하는 표현처럼 굳어져 버렸습니다.
그 말 안에는 지혜가 담겨 있습니다.
하지만 정말 그래야만 할까요?
하지만 어느 순간부터 그 말은 벽이 되기도 합니다.
진짜 지혜로운 사람은 세상이 변하고 있다는 사실을 인정하는 사람입니다.
자신의 과거가 옳았다는 확신이 지금의
그리고 변화 속에서도 여전히 배울 것이 있다는 걸 아는 사람이지요.
요즘 세상은 참 낯설죠. 사람들이 대면보다 문자로 더 많은 대화를 하고 직장 없이도 돈을 벌고 20대가 60대에게 새로운 기술을 알려줍니다. 이런 모습들이 처음엔 불편하고 혼란스럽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번 생각해 보세요. 예전에 당신이 젊었을 때 어르신들이 당신의 방식을 이해하지 못하고 그건 틀렸어, 그렇게 하면 안 돼 라고 말할 때 마음 한켠이 얼마나 답답하고 외로웠는지 기억나시나요?
하지만 그 속에는 분명 우리가 예전에는 알지 못했던 또 다른 방식의 삶의 지혜가 숨어 있습니다. 그것을 닫아버리는 순간 우리는 나이보다 더 빠르게 늙어가는 마음을 갖게 됩니다.
지금의 젊은 세대도 같은 마음일 수 있습니다. 당신이 손주에게, 자녀에게 혹은 이웃에게 요즘은 왜 그렇게 사니?
한
라고 말할 때 그들은 조용히 입을 닫고 마음을 접고 대화를 멈출지도 모릅니다. 그렇다면 질문을 바꿔볼까요? 왜 그렇게 하는지 나도 좀 알고 싶어. 그런 방식이 요즘엔 더 편한가 보구나. 하지만 배움을 멈추지 않는 사람은 그거 한번 알려줄래?
내가 예전엔 안 해봤는데 나이가 들어도 마음은 늘 젊고 그 존재만으로도 빛나는 사람이 됩니다.
이런 말들은 경험 위에 겸손을 더한 언어입니다.
그리고 그 말 한마디가 당신을 더 깊이 존경하게 만드는 시작이 됩니다.
경험은 방향을 잡아주는 나침반이지만 세상의 바람은 늘 바뀝니다.
당신은 이미 많은 것을 아는 사람입니다.
그 바람을 완전히 외면하기보다는
잠시 귀를 기울여 보는 것만으로도 우리는 더 많은 것을 느끼고 더 넓은 세상을 품을 수 있게 됩니다. 진짜 고집은 내가 맞다는 확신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나도 틀릴 수 있다는 사실을 받아들이지 않으려는 두려움에서 오는 것일지도 모릅니다. 그리고 그 두려움을 인정하고 내려놓는 순간 우리는 다시 누군가에게 다가갈 수 있고 서로의 세상을 이해할 수 있게 됩니다.
건 아닌가. 그런 생각이 스치고 있다면 이미 당신은 변화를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는 것입니다.
혹시 지금 내가 그저 예전 방식에만 머물고 있는 건 아닌가?
그리고 말이죠. 우리의 말과 태도, 생각의 습관 외에도 무의식 중에 사람들에게 불편함을 줄 수 있는 또 하나의 행동이 있습니다.
내 안의 고집이 나도 모르게 사람들을 조용히 멀어지게 만든 그것은 너무도 흔하게 일어나서 우리는 그게 문제라는 것조차 알아차리지 못합니다. 아주 조용히, 그러나 확실하게 당신의 말투와 눈빛 사이에 스며들어 있는 그 작고 익숙한 반응 하나, 지금 아주 희미하게 떠오르고 있지 않으신가요? 누군가 당신을 바라보며 잠깐 멈칫했던 그 순간 혹은 대화가 갑자기 조용해졌던 그 장면, 진정한 장수의 비결은 기적의 약이 아니라 몸을 매일 돌보는 것입니다.
많은 건강 비법을 알아보세요. 오랫동안 반복해온 또 하나의 습관이 조용히 숨어 있습니다. 바로 자신도 모르게 목소리를 높이는 것, 즉 너무 큰 소리로 말하는 행동입니다.
건강한 삶을 위한 여정에 함께하세요.
사실 나이가 들수록 청력이 조금씩 둔해지는 건 자연스러운 현상입니다.
이 영상을 좋아요 누르고 의견을 댓글로 남기고 구독하여 더
처음엔 TV 소리가 작게 들리는 듯하고 전화 통화에서 상대방의 말이 잘 안 들리기도 하지요. 그러다 보면 무의식 중에 자신의 목소리도 점점 커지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 변화가 너무 천천히 찾아오기에 본인은 전혀 자각하지 못한다는 데 있습니다. 내가 그렇게 크게 말했나?
때 당신의 목소리만 유독 크게 울려 퍼진다면 그 소리는 단순한 음량을 넘어 상대에게 부담감, 긴장감, 거리감을 줄 수 있습니다.
그냥 평소처럼 말한 건데 왜 놀라지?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 순간 사실은 이미 목소리의 크기가 상대방의 마음을 조용히 밀어내고 있었는지도 모릅니다.
특히 어린 손주나 조용한 성격의 조용한 공간에서 대화를 나눌 대화를 피하고 싶어질 수도 있습니다.
누군가와 사람들은 큰 목소리에 위축되거나
그들은 소리를 두려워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리듬을 존중받지 못한다는 느낌에 마음을 닫는 것입니다.
그러니 가끔은 이런 질문을 해보는 것도 좋습니다. 지금 내 목소리 혹시 너무 크지 않나? 상대는 편안하게 듣고 있을까? 또한 환경을 관찰하는 연습도 필요합니다.
더 강한 메시지를 전달하지는 않는다는 것입니다.
모두가 조용히 말하고 있다면 그 공간은 낮은 톤의 대화를 원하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오히려 조용한 말이 더 깊은 울림을 남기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 신호를 놓치지 않고 따라가는 사람, 그 사람이야말로 진정한 배려를 실천하는 사람입니다.
낮은 목소리는 집중을 유도하고 신뢰를 심어주며 상대가 당신의 말에 귀를 기울이게 만듭니다.
한 가지 기억해둘 점은 큰 목소리가 낮은 목소리는 당신의 내면을 드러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그 속엔 차분함, 여유, 절제, 그리고 삶을 품은 깊은 울림이 담겨 있습니다. 물론 때론 흥분할 수도 있고 좋은 이야기를 나누며 목소리가 높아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 순간에도 내가 지금 너무 앞서가고 있는 건 아닐까?
한 번쯤 조용히 말해보세요.
이 대화 속도는 서로에게 편안한가?
당신의 말 한마디가 상대방의 마음 깊은 곳까지 닿는 걸 느끼게 될 겁니다.
이런 질문 하나가 관계를 더욱 부드럽게 만들어줍니다. 우리는 소리를 통해 세상과 소통합니다.
목소리는 소리지만 사람의 마음은 소리의 높낮이보다 그 안의 의도에 더 민감하게 반응합니다.
하지만 진정한 연결은 조용한 말 속에서 더 또렷하게 피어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의도는 늘 작은 배려에서 출발합니다.
그렇다면 지금 당신 곁에 있는 사람들은 당신의 말소리보다 당신의 존재에 더 집중할 수 있도록 편안한 여지를 받고 있을까요? 혹시 당신의 목소리가 말보다 앞서 마음을 밀어내고 있지는 않은지 가만히 돌아보는 이 순간이야말로 진짜 변화의 시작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말이지요.
분위기로 전달되는 그것.
이 모든 습관들, 말투, 태도, 시선, 소리, 그 모든 것보다도 더 조용히, 더 무의식적으로 사람을 가장 멀어지게 만드는 행동이 가장 조용하고 가장 흔한 그 습관 하나, 소리도 없이 그저 존재에 당신 마음속에 스치고 있지 않나요?
사람들은 이유를 설명하지 않고 그로부터 천천히 물러나며 심지어 당신 자신조차 왜 관계가 어긋나는지 알지 못하게 만드는 단 하나 더 남아 있습니다. 말도 표정도 지금 아주 미세하게
설명할 수는 없지만 어딘가 익숙하고 그럼에도 조심스럽게 마주하고 싶은 바로 그것. 지금까지 우리가 돌아본 여러 가지 습관들, 반복되는 말, 아픔만 이야기하는 버릇, 끊임없는 조언, 끝없는 불평, 무심한 외모, 굳은 고집, 크고 낯선 목소리.
편히 보내면 돼. 그 모든 것의 저편에는 하나의 공통된 뿌리가 조용히 자리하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마음의 문을 닫는 순간 세상도 조용히 당신의 곁에서 멀어지기 시작합니다. 바로 이제 나는 다 살았다는 생각.
하지만 정말 그럴까요? 정말로 당신은 다 살았을까요? 당신이 살지 않은 하루는 오늘입니다.
내 나이에 무슨 이젠 새로운 거 시작해서 뭐해?
그리고 그 하루는 여전히 새로운 날이며 새로운 가능성으로 가득 찬 처음의 시간입니다.
내가 몰라도 되는 세상이잖아. 이제는 그저 남은 시간이나 한 번도 해보지 않았던 취미, 마음속에만 담아두었던 글쓰기, 그림, 악기, 정원 가꾸기, 혹은 그동안 말 한마디 건네지 못했던 이웃과의 대화, 가족에게 쓰는 짧은 손편지 한 장. 이 모든 것이 아직도 당신 앞에 조용히 놓여 있습니다.
더 자연스럽게 시작할 수 있는 자유를 가졌다는 의미이기도 하니까요.
그리고 당신이 손을 뻗기만 하면 삶은 다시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사람들은 말합니다. 노인은 배울 수 없다. 하지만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당신의 세월은 자랑스러운 기록이지만 그 기록이 당신을 멈추게 해서는 안 됩니다.
나이가 들수록 배움은 느려지지만 대신 더 깊고 더 오래 남습니다.
경험이 많다는 것은 이제 더 가볍게 흘려보냈던 감정들, 바쁘게 지나쳐버린 아름다움, 한 번쯤 시도해보고 싶었던 그 작은 도전들, 그 모든 것이 지금에서야 진짜 의미로 다가올 수 있는 시간입니다.
젊을 때는
중요한 건 거창한 목표가 아닙니다. 나는 아직도 살아있다는 감각, 내가 나에게 아직도 기대하고 있다는 느낌. 그것만 있으면 당신은 오늘도 다시 시작할 수 있습니다.
걸 여전히 따뜻하다는 걸, 사람들의 온기가 아직도 당신을 기다리고 있었다는 걸 당신은 분명 느끼게 될 겁니다.
마음을 닫으면 세상도 함께 닫힙니다. 하지만 마음의 창을 열면 세상은 다시 빛으로 들어옵니다.
그리고 말이죠. 지금까지 우리는 우리가 몰랐던 작은 습관들을 들여다보았습니다.
그 창문을 지금 천천히 열어보지 않겠습니까?
그 습관들이 사람을 지치게 하고 관계를 멀어지게 하며 스스로를 고립시키는 이유가 되기도 했습니다.
바람이 다르다는
하지만 이제 당신은 그것을 알게 된 사람입니다. 알고 있다는 것은 이미 변화가 시작되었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조용히, 천천히, 그러나 분명하게. 그리고 그 모든 걸 다 알고 나서도 우리 마음속 어딘가엔 여전히 말하지 못한 단 하나의 질문이 남아 있을지도 모릅니다.
그걸 느끼고 있지 않으신가요?
아직도 우리 안에 숨어 있는 말로 표현하지 못한 가장 깊은 감정, 그리고 그 감정이 우리 삶에 남긴 조용한 그림자 하나.
혹시 지금까지의 이야기 속에서 당신 자신의 모습이 살짝 비쳐 보였다면 부디 자신을 탓하지 마세요.
지금 당신은
우리는 모두 나이 들고 모두 조금씩 굳어지고 모두 어느 순간 멈춰 서기도 합니다. 하지만 진짜 중요한 건 우리가 어떻게 늙어가느냐가 아니라 그 노년을 어떤 마음으로 살아가기로 선택하느냐입니다. 지혜란 단지 오래 살아서 쌓은 지식이 아닙니다. 지혜는 배운 것을 내려놓고 다시 배우려는 마음을 갖는 용기에서 나옵니다. 지금까지 해왔던 말, 지금까지 익숙했던 태도, 지금까지 아무렇지 않게 반복했던 행동들, 그 모든 것들 위에 새로운 가능성과 따뜻한 변화가 천천히 내려앉을 수 있다면 그 인생은 여전히 살아있고 그 마음은 아직도 젊고 그 사람은 더없이 아름답습니다.
변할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요. 그리고 그것이 얼마나 위대한 선택인지를 아는 사람은 많지 않습니다. 하지만 나는 믿습니다. 당신은 그 위대한 소수 중 한 사람이라는 것을. 균형, 활력, 웰빙은 작은
당신은 습관에서 시작됩니다. 건강을 변화시키고 더 나은 삶을 원하신다면 이 영상을 좋아요 누르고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기고 계속해서 배울 수 있도록 구독하세요.